지난 주일 말씀을 잠시 회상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르산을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했을 때에 그 길로 말미암아 마음이 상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상하게 한 홍해길, 그 홍해길은 매우 거칠고 험난한 길이요, 목적지인 가나안 땅과 점점 더 멀어지는 길입니다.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하게 되었어요. 상한 마음, 원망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면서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그러면서 만나를 향해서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이런 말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 만나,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만나를 먹고 생명을 유지했는데 이제는 이 만나가 하찮은 음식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만나를 비같이 내려주셔서 만나를 거두어 먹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지키도록, 생명을 유지하도록 하셨는데 어떻게 이 만나를 향해서 이 하찮은 가치 없는 음식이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는 곳마다 만나가 늘 따라다녔고 머무는 곳마다 지면에 만나가 늘 내렸습니다. 언제든지 만나를 볼 수 있고 거둘 수 있고 먹을 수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 만나, 하찮은 음식이 되고 말았지요. 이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은 그 백성들 가운데 불뱀을 보내시는데 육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같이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아멘. 이 불뱀이라 그러는데 등에 불타는 듯한 붉은 반점이 있고요, 맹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뱀을 일컬어서 불뱀이다. 불뱀. 강력한, 매우 강한 독을 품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불뱀을 백성 중에 보내어서 많은 자가 죽게 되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결국은 자신들의 원망을 뉘우치잖아요. 그러면서 모세에게 와서 이 불뱀들을, 이 뱀들이 우리에게서 떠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 불뱀과 비슷한 모양을 가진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면, 그리고 그것을 보는 자는 뱀에게 물린 자마다 다 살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았고, 정말 말씀대로 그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아나게 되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중심으로요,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구절에 보게 되면요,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구절 말씀 한 번 더 보시죠. 구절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이 팔 절이 없고요, 구 절이 있으면 구 절을 자세히 보시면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능력이 놋뱀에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구절만 보면 그래요. 놋뱀을 쳐다봤을 때에 모두 살아나게 되었으니까 그들이 쳐다봤던 놋뱀에, 놋뱀에게 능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놋뱀을 쳐다본 적 다 살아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팔 절에서 그것을 보는 자가 살리라, 그것을 보면 산다는 말씀을 이미 하셨거든요. 그 말씀이 있기 때문에 놋뱀을 쳐다본 적 모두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능력은 놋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라는 것, 우리가 그거 기억하셔야 되거든요. 팔 절 말씀 한 번 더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아멘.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하나님의 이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장대 위에 매달린 놋뱀을 쳐다봤을 때에 살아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능력은 놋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팔 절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놋뱀을 쳐다봤을 때에 그것을 쳐다본 자는 다 살게 되었다. 회복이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요, 놋뱀을 쳐다보게 되고 놋뱀에게 능력이 있다, 그렇게 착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능력은 놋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이 루터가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이 심판, 어떻게든 이 진노 심판 피해야 되는데, 그러면 의로운 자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고요, 가톨릭 교회에서 제안하는 고행과 선행 열심히 실천했습니다. 몸부림치면서 따랐어요. 아, 이 고행과 선행 실천하면, 이거 행하면 내가 의로운 자가 되겠다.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 죄의 늪에서 내가 나올 수 있겠다. 그런데 고행과 선행을 행하면 행할수록 더 깊은 죄의 늪에 빠져갔다 그러잖아요. 의로운 자가 되기는커녕 하나님이 더 두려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더 무서워진 거예요. 고행과 선행을 행하면 행할수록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 더 어두운 곳으로요 점점 더 더 빠져가는 자신의 실존을 마틴 루터가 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다가요, 하나님의 말씀, 캄캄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게 되는데, 마틴 루터를 새롭게 하고 종교개혁의 기치를 들 수 있도록 했던 하나님 말씀은 많은 말씀이 아니었어요. 한 말씀 만나니까요, 놀라운 변화, 놀라운 회복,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성경 육십육 권 모든 말씀이 다 임하였기 때문에 마틴 루터를 변화시킨 게 아니라, 루터가 만난 한 말씀을, 한 구절을 꼽으라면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이 한 말씀이 마틴 루터를 변화시킵니다. 같이 말씀을 한번 보시죠. 함께 읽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행함으로, 선행으로, 고행으로, 행위로 의로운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한 말씀을 만난 거예요. 이 한 말씀이 루터를 완전 새롭게 합니다. 캄캄한 속에서요, 이 한 구절, 이 말씀이 한 줄기 빛이 되어서 오는 거예요. 그리고 죄의 늪에서, 캄캄한 인생 그 늪에서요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그리고 종교개혁의 기치를 들지 않습니까? 행함이 아니라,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이라는 것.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복음을 믿을 때에 의로운 자가 되고, 아, 오직 의인은 이 믿음으로 사는구나. 이 믿음으로 내가 죄의 진노 가운데 멸망하지 않고 내가 믿음으로 살아나게 되는구나. 이 한 말씀을 붙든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나의 인생을, 나의 삶을 변화시킨 성경 육십육 권 말씀 가운데 수많은 구절 가운데 누군가가 나에게 그 구절이 무엇입니까? 한 구절을 꼽으라면은 한 구절 저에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당신을 변화시킨 한 구절 말씀이 무엇입니까? 묻는다면은 우리 성도님 지금 어떤 말씀이 기억납니까? 어떤 말씀이 생각납니까? 한 말씀 만나니까요, 그 말씀, 그 말씀에 놀라운 능력이 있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 말씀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이 바울이 공문, 요즘으로 말하면 체포영장일 수 있겠죠. 그것을 가지고 다메섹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을 붙들어 오려고 가는 길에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의 주님을 빛 가운데 만나지 않습니까? 그때 바울이 들었던 말씀은요, 많은 말씀이 아니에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 말씀 들은 거예요. 많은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다 들은 게 아니라 정말 너무나 짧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 한 말씀에 바울이 변화되잖아요. 바울이 송두리째 변화가 됩니다. 놀라운 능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이백삼 장 찬송은 제가 하나님 말씀 생각하면 새벽기도에서도 이따금씩 부르고 참 이 가사가 많은 위로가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 진리의 말씀, 사랑의 말씀. 이 찬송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한번 가사를 보시면서, 가사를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찬양, 찬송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호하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은혜의 말씀이라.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가히 없는 큰 은혜로 늘 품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라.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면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이라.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갑니다. 놋뱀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요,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능력인데 신앙이 변질이 되면서 모세가 만든 이 놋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향하는, 신성하게 대하면서 섬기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히스기야가 그것을 부수잖아요. 놋뱀, 이때까지 그들이 분향하고 있는, 간직하고 있었던 놋뱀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다, 번역하면 놋조각이다, 그렇게 일컬었지 않습니까? 말씀을 한번 보시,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봅니다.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아멘. 지금 이 후대들은 오늘 말씀으로 본다면 팔 절을 잊어버린 거예요. 팔 절을 분실했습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이 하나님 말씀 잃어버리니까요, 놋뱀이 보이는 거예요. 뭐, 놋뱀이 능력 있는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때까지 놋뱀을 간직하고 있었고 놋뱀을 향해서 분향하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히스기야 왕은요, 이 놋뱀을 부수면서 느후스단, 놋조각이다, 그 실체를 보여줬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놋뱀 섬기면 안 돼. 팔 절을 기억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놋뱀을 보면은 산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순종으로 내가 나아가야 되는구나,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데 그걸 잊어버리니까요, 놋뱀이 신앙의 대상이 되고 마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은 잃어버린 채 이 껍데기인 껍데기 놋뱀을 붙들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놋뱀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있어야 되고요. 아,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 말씀 내가 믿음으로 순종해야 돼. 이것이 능력이야. 우리는 하루하루 이 믿음과 이 신앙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민수기 이십일 장에 있었던 이 사건을 다시 복음으로 새롭게 말씀을 해주시지 않습니까? 모세가 놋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놋뱀을 장대 위에 매달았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나무에 매달려야 된다. 구원과 영생을 위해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장대 위에 달린 놋뱀 쳐다보면 살 거야. 믿음으로 순종하여 놋뱀을 쳐다보니까 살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믿으면 영생 얻게 되어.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언젠가 연세가 많으신 목사님을 뵙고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던 중에 참 엑기스와 같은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수십 년 동안 목회를 하시면서 얼마나 많은 설교를 했고 얼마나 많은 말씀을 묵상했겠습니까? 근데 이제 연세가 높으시니까 천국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죽음이 하루하루 다가오는 것을 느낀다 그러시더라고요. 아, 내가 아버지 집에 갈 날이 많지 않았겠다. 그러면서 하루는 어떻게 하는 것이 죽음을 준비하는 것인가? 죽음을 준비, 죽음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던 중에 한 가지가 기억나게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에요. 죽지 않고 영생을 얻으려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려면 십자가에 달리신, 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 주신 예수님, 내가 예수님 잘 믿어야 돼. 그것이 마음속에 크게 다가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죽음 준비, 여러 행정적인 그런 준비가 아니고요. 아, 예수님 끝까지 잘 믿어야 되겠다. 수십 년 동안 목회하시고 많은 설교를 하시고 신앙의 길로, 목회 길로 달려오셨는데요.
죽음을 준비하는 것 단순하더라고요. 예수님 믿어야지 영생 얻을 수 있어. 같이 한번 하시죠. 예수님 믿을 때에 영생 얻습니다. 아멘. 이것이 죽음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준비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믿을 때에 영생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납골당을 가게 되면 이미 안치되어 있는 납골을 보지 않습니까? 보면은 뭐가 눈에 제일 먼저 들어오겠습니까? 그분의 이름도 들어오지만은 옆에 출생일 또 소천일, 별세일이지요. 연월일이 적혀 있습니다. 들어오더라고요. 그거 보면 아, 이분이 대략 연세가 얼마쯤 되겠다, 나이가 얼마쯤 되겠다, 그게 보이더라고요. 나이가 지긋하신 분도 계시지만은 젊은 사람들도 요즘 많습니다. 납골당에 가서 보면은. 그러면 또 궁금한 게요, 이분에게 어떤 일이 있었을까? 어떤 일이 있어서 이렇게 일찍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을까? 젊다고 죽음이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죽음 준비하는 최고의 준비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내가 믿는 것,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는 것. 그러면요, 그분은 죽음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다른 준비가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영생의 준비를 이미 그분은 마친 것입니다. 그렇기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은 늘 대해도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이 말씀, 아, 죽음을 준비하는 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믿는 것, 이것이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고 이것이 영생임을, 구원임을 우리 성도님 다시 한번 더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자를 구원하시고자 하나님께서 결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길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다른 길이 없음을, 다른 길로서는 영생과 구원을 얻을 수 없음을 오늘 꼭 기억하셔서 이 능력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으셔서 항상 영생의 준비를, 죽음의 준비를 늘 하고 사시는 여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